송충이라고 해야 하나요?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풀에 매달려서 이렇게 어제서부터 이 아이는 이러고 있습니다. 어제도 이렇게 매달려 있더니 오늘도 매달려 있는 이 아이는 곧 뭐, 무엇인가로 태어나기 위함이 아닐까 싶어요. 제 놀이터에는 이렇게 다니다 보면 이런 애벌레들이 이렇게 매달려 있는데 얘가 너무 밑으로 향하고 있어서 얼굴을 볼 수가 없어요. 얼굴을 볼 수가 없어서 제가 어떻게 해보지는 못하겠지만 이렇게 이 아이는 아주 조금씩 움직임을 느낄 수 있어요. 약간 징그럽긴 하지만 음, 그래도 지나칠 수 없어서 이렇게 찍어봅니다. 초등학교 학생들 자연공부 하면 어떨까 싶은데 요즘 아이들 이런 거 좋아하는지 모르겠네요. 암튼 제 놀이터에서 본 송충이의 음, 느릿느릿 움직임을 보면서 풀 잎사귀에 매달린 이 아이와 잠시 놀아봤습니다.